LG 스마트 모니터 27SR50F가 특별한 이유 3가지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IPS 디스플레이의 선명한 화질로 영상, 업무, 학습까지 하나로 충분한 스마트 모니터입니다. 엔터테인먼트는 물론 업무, 학습까지 쉽고 편하게 즐기세요. 두 번째, LG채널 내 다양한 프로그램과 유튜브, 넷플릭스, 애플TV, 디즈니+ 등 다양한 OTT 서비스를 통해 다른 기기 연결 없이 쉽고 편하게 영상 콘텐츠를 감상해보세요. 음악, 게임, 스포츠는 물론 홈오피스까지 다채로운 콘텐츠를 바로 즐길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초슬림 베젤로 영상에 몰입하기 좋고 심플한 디자인의 스타일리시한 스탠드는 공간을 넓고 깔끔하게 해줍니다. 또한 HDMI 포트는 물론 2개의 USB 포트를 갖추고 있어 다양한 유형의 장치와 연결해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하고 편하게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는 LG 스마트 모니터 27SR50F. 고민하지 말고 구매하세요.